거기다 에어컨이 총 5대에 메인 욕실엔 욕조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다 안방 공간은 14자나 나오고 다른 방들도 10자, 9자, 뭐 8자 이 정도로 공간들이 넓게 나오기 때문에 대가족분들 거주하시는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실링팬이나 이런 옵션들도 잘 들어가 있고요. 주방 창도 있었고 주방 옆 베란다와 그 방에 있는 베란다에서 베란다도 총 2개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 좋고요. 전실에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었던 것 또한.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지금 계양대로 앞에 나와봤습니다. 인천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시면 작전역, 인천 1호선 작전역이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경인교대 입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경인교대 입구역까지 도보거리로 400m대밖에 안 나오는 위치라서 초역세권에 있는 펜트하우스급 신축 빌라라 보시면 되는데요. 펜트하우스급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방 4개, 화장실 2개, 거기다가 높은 층고, 펜트하우스의 특징이 있죠. 높은 층고고 전실의 팬트리 공간, 주방 옆 베란다, 방 베란다에서 베란다도 총 2개, 그리고 안방은 14자가 넘는 초대형 사이즈 안방, 거기다가 중간 방들과 작은 방들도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공간 자체가 매우 넓게 나오는 대형 평수이기 때문에도 그런데요. 가시면 집이 좀 이뻐요. 옵션 또한 매우 좋습니다. 지금 에어컨이 총 5대가 옵션이에요. 시스템 에어컨으로 총 5대가 옵션이기 때문에 옵션 사항도 매우 많은 집이다 설명드릴 수 있는 곳이어서 좋고요. 전실 옆에 팬트리 공간이 있다 했는데 팬트리가 많이 큽니다. 그래서 신발 수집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충분히 수용 가능할 정도로 매우 깊게 잘 되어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역세권 위치인 만큼 주변의 상권들이 매우 잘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하실 때 편리하게 생활 인프라 또한 매우 잘 잡혀져 있는 곳이다 설명드릴 수 있고요. 초중고가 붙어 있어요. 거기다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 짐들이 많아지잖아요. 자녀가 점점 크면 클수록 짐들이 많아지는데 이런 대형 평수 정도면은 자녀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용 가능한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은 또 자녀 세대가 하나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다른 세대가 다 계약이 됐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계약이 잘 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이 이쁘고 커요. 그리고 집 옆쪽으로 시장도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도 매우 좋은 동선이고요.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이나 이런 거는 이 계양대로를 따라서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계양산이라 해서요, 산책로가 잘 되어 있는 산도 집 주변에 있습니다.
해서 산책하시기 좋기 때문에 힐링하실 포인트가 집 근처에 있어서 이런 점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 주변에는 경인교대도 있기 때문에요. 대학로나 이런 곳에 맛집도 많이 있으니까 좋고요. 그리고 가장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작전역 주변에는 신축 빌라가 없습니다. 이렇게 단지형 아파트들 새거나 아니면 연식 오래된 아파트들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위치인데요. 이 작전역에는 GTX-D와 E가 예정이 되어 있죠. 해서 추후에 호재도 있어요. 한 정거장이나 밖에 차이 안 나고 버스 타시고 한 세 정거장, 두 정거장만 오시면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GTX도 이용하기 좋아지는 주변 추후 호재도 있다 해서 가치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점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 초역세권 위치에 거기다가 펜트하우스급으로 인테리어도 매우 좋고요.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옵션까지도 에어컨이 5대 들어갈 정도로 좋고요. 방들 사이즈와 넓은 거실과 주방, 주방 옆 베란다까지 있는 집이고요. 입주금 또한 5,500이시면 가능하시고요. 마지막 자녀 한 세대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공간 들어와 보셨고요. 오늘은 자녀 한 세대밖에 안 남은 펜트하우스급의 집입니다. 그래서 집 층고도 매우 높고 방 4개나 나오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전실 모습 보고 있는데요. 오른쪽에 신발장 3칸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거울 시공도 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용모 체크하시기 좋고요. 하부대문 시공되어 있고 포세린 타일 되어 있고요. 앞쪽에 중문은 블랙 프레임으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만 있으면 또 아쉽잖아요. 옆쪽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엄청 깊숙하게 해서 넓게 있기 때문에 짐 수납하시는데 매우 좋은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발 수집하시는 분들도 아무리 넣어도 공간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이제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면요. 내부 공간은 광폭 강마루로 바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일의 장점과 그리고 나무마루의 장점을 다 가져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 보시면 층고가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매우 높은 층고를 자랑하기 때문에 좀 집에서도 개방감이 매우 드는 것 같고요. 실링팬 방금 전에 옵션 보셨고요. 에어컨이 총 5대나 들어가 있어요. 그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른쪽 벽면은 대형 타일로 해서 세로 시공으로 아트 월 꾸며져 있고요. 왼쪽 벽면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허리 공간이 매우 넓게 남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가 매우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높은 층고에 이렇게 우물형 천장 비슷하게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요. 더 층고를 높여주고요. 포인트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폭이 지금 4m가 넘기 때문에 광폭 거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조망은 살짝 걸치긴 하는데 채광에 문제 없으실 정도의 조망이 나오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이거 지금 촬영하는 세대 이거 하나 남은 거예요. 그래서 잔여 세대가 요거밖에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보시면요, 이렇게 주방하고의 거리감이 엄청 깁니다. 그래서 공간이 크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기역자형 싱크대 되어 있고 이쪽에다가 이제 식탁 따로 놓고 이용하실 수 있게 식탁 공간도 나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 왼쪽에다 두실 것 같은데 키높이장을 제거하고 한 대 더 놓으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지금 냉장고 작은 거 들어가 있죠? 이쪽에다가 양문형 냉장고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키높이장도 있기 때문에 밥솥 수납하실 공간과 전자레인지 수납하실 공간도 있고요. 화이트 톤의 싱크대로 되어 있고 골드 포인트 손잡이로 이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벽면은 화이트 타일로 되어 있고요. 관리하시기 좋아요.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채택이 되어 있고 후드도 잘 들어가 있고요. 주방 창이 있습니다. 해서 환기시키시기 매우 좋고요. 사각 싱크볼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깊어요. 그래서 설거지 하시기 좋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또 수납하실 수 있게 수납장도 짜져 있는데 주방 옆 베란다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좀 넓게 나오기 때문에 오늘 보시는 집 베란다도 두 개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곳에 세탁기 설치하시면 되는데 이쪽에 설치하시는 게 좀 더 동선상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창문도 크게 뚫려 있어서 환기시키시는 데도 좋고 사이즈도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저희 첫 번째 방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전실 옆쪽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가 오늘 가장 작은 방이에요. 8자가 조금 넘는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싱글 침대 들어가고도 이렇게 공간이 남기 때문에 좋고, 창문 쪽은 첫 번째 베란다 쪽을 바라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오늘 방은 4개예요. 두 번째 방이고 방금 전 보셨던 방보다 큰 9자 정도 나옵니다. 해서 공간감 나쁘지 않고요. 천장에 보시면 여기도 에어컨이 있고 첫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있었습니다. 모든 방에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세로 폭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타일 두 칸이 더 들어가 있을 정도로 공간감이 매우 넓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왼쪽에 이제 수전이나 배수구멍도 되어 있는데 주방 옆 베란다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놓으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요. 여긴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창문 쪽도 막힘없이 채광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세 번째 방 보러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세 번째 방은 방금 전 보셨던 방보다 조금 더 큽니다. 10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주신다 하면 이 방을 가장 추천드리지 않을까 싶고요. 창문 쪽 막힘없이 채광 좋은 모습에 층고도 이렇게 높여놨어요. 해서 좀 더 개방감이 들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에어컨도 4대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그레이톤 타일을 사용해서 좀 차분한 인테리어인데요. 지금 앞쪽에 거울 슬라이딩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까지 보시면 와, 메인 욕실이 너무 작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욕조까지도 있기 때문에 반신욕 집에서 즐기시기도 좋은 메인 욕실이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인데요. 오늘 현장의 안방입니다. 안방이 너무 커요.
14자가 나옵니다. 뭐 드레스룸 공간이나 이런 공간 없이, 뭐 기계 없이 14자가 나오기 때문에 매우 좋고요. 천장 보시면 단차 시공의 층고를 매우 높여놨습니다. 다른 집들보다 층고가 많이 높아요. 역시 펜트하우스 느낌이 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는 거겠죠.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광포 강마루로 다 방들까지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좀 더 고급 자재를 썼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창문 쪽도 막힘없이 채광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안방 욕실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화장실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시기 좋고요. 거울을 이쪽에다가 설치하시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나오는 공간이고요. 샤워는 이쪽 왼쪽 공간에서 가능하실 것 같은데 살짝 가능하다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초역세권 펜트하우스급 신축 빌라 안내해 드렸는데요. 잔여 세대가 요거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입주금 또한 5,500이시면 가능하시기 때문에 진입장벽도 매우 낮으니까 최대한 서둘러서 보셔야 되지 않나 싶은데, 7월 되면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실행이 되죠. 7월이 지나면 입주금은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거는 어느 집이든 마찬가지니까 입주금을 좀 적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 아니면 대출을 좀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대출 심사 자체가 까다로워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서둘러서 보시는 게 편안하게 금융상품을 이용하시는데 좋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리는 또 내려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요. 월 납입금은 부담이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대출의 한도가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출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서둘러서 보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보신 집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높은 층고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같고요. 거기다 에어컨이 총 5대에 메인 욕실엔 욕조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다 안방 공간은 14자나 나오고, 다른 방들도 10자, 9자, 뭐 8자 이 정도로 공간들이 넓게 나오기 때문에 대가족분들 거주하시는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실링팬이나 이런 옵션들도 잘 들어가 있고요. 주방 창도 있었고, 주방 옆 베란다와 그 방에 있는 베란다에서 베란다도 총 2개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 좋고요. 전실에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었던 것 또한 공간 활용하기 매우 좋다 설명드릴 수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치적 설명을 드리면요. 도보 한 300m 거리에 초등학교 위치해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도 그 정도 거리거든요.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 추천드리고요. 자녀가 없으신 분들도 나중에 대파실 때 이런 점은 좋다는 거 이제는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하철역은 인천 1호선 경인교대 입구역이 도보거리로 400m대 나오기 때문에 초역세권 위치에 이런 빌라가 있다, 이런 주택이 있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는 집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집 근처에는 상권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병원이나 이런 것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응급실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요. 좀 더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시고요. 계양산도 인근에 위치해 있죠. 해서 공원 이용하시기에도 매우 좋기 때문에 쾌적하게 거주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장 보실 때 매우 중요하게 보시는 시장도 가깝습니다. 도보거리로 한 300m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 이용하시는데도 장 보시는데도 매우 편리한 동선을 가지고 있는 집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입주금 5,500에 가능한 펜트하우스급 신축 빌라였습니다. 마지막 자녀 한 세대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이쁘고 넓은 집 찾으신다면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